벨 목사님이 쓴 책이 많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큰 도전을 주었고 많은 신학자들에게 큰 방향을 일으켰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Love Wins, 사랑이 이긴다라고 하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삶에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나면서 이 변화는 더욱더 진정성을 갖게 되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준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것은 너무 귀하고 구체적으로 또 광대하게 위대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이 사랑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신앙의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알고자 힘쓰는 것이 그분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성품을 우리가 자꾸 생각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관심을 자꾸 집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의 사랑을 지속하는 방법입니다. 시편 63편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즉 메마른 사막의 한가운데에서 영혼이 주를 갈망하고 육체가 주를 앙모하는 귀한 신앙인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바로 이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준 겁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신앙에 어떤 것이 남냐면 믿음만이 남는데 믿음으로 사랑은 역사한다. 사랑이 믿음을 만들어낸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이 기도를 참 들어주셨던 귀한 내용이 나옵니다. 솔로몬의 기도예요. 어린 왕의 기도입니다. 근데 어린 왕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이유는요, 백성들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하면 내가 더욱더 지혜롭게 백성들을 통치하고 공의롭게 재판하여 그들의 어려움을 풀어주고 그들의 억울함을 호소할 때 내가 들어줄 수 있는가? 하나님, 그래서 내가 지혜를 원하오니 이 지혜를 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사랑을 구하는 기도를 합당히 여기시고 그에게 기꺼이 지혜와 그 이상의 것들을 주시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17세기 영국의 청교도 신학자이자 목회자였던 토마스 왓슨 목사님은 우리 많은 성도들이 영적인 질병에 걸려 있다 이렇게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병의 병, 이 항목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폐결핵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폐결핵일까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폐결핵은 우리가 봐도요, 엑스레이를 찍어도 표시가 잘 나지요. 마치 폐에 구멍이 난 것처럼 표시가 잘 납니다. 그런데 폐결핵은 반드시 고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왜 그러냐면 약을 잘 복용하고 장기적으로 치료를 하고 약을 끊지 않으면 폐결핵은 반드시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폐결핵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다가 중단하고 나은 줄 알고 약 복용을 멈추고 또 됐다라고 그만둘 때에 이 폐결핵은 다시 재발을 해서 재발한 폐결핵은 굉장히 치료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전문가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 그 마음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늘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거나 없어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항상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사랑을 주셨어요. 이 사랑 가운데 관계가 형성이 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귐이 되려고 하면 우리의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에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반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타올라야 위대한 하나님의 믿음의 거룩한 능력들이 우리에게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2장 4절에 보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도 불처럼 자칫하면 꺼질 수 있는 겁니다. 불이라고 하는 것은요, 연료를 계속해서 공급해주면 활활 타오르지만 어떠한 강렬한 불도 그대로 놔두게 되면 반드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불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속되기를 원한다면 계속해서 불을 지펴야 합니다. 사탄은 사랑의 불꽃을 끄기 위하여 지금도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의무를 소홀히 하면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됩니다. 추운 날에 옷을 벗으면 감기에 걸리기 쉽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의무를 저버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점점 더 수그러들게 됩니다. 사랑은 가장 쉽게 없어지는 은혜입니다. 보석을 소유한 사람이나 토지를 기업으로 물려받은 사람은 자신의 소유를 지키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합니다. 사랑의 은혜를 소유했으면 최선을 다하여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의 방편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병에 걸렸다라고 할 때에 사랑을 잃게 되면 이 징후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입맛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전과는 달리 음식의 맛을 느끼지 못해요. 신자도 영적 입맛을 잃어버리면 달콤한 하나님의 약속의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맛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도저히 알아차지 못합니다. 이것은 곧 사랑이 식어간다는 징후입니다. 우리 가운데 영적인 질병이 현재 파고들고 있다라고 하는 징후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3절에 보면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랑이 식어지면 달콤하게 위로받던 때가 먼 과거가 됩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 같이 달았지만 사랑이 식으면요, 이 꿀송이의 맛을 더 이상 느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무언가 병이 시작됐다라고 하는 징후입니다. 신령했던 신비스러운 이 경험조차도 욥기서 6장 6절에 보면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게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즉 무미한 맛이 없는 상태로 전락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맛을 잃었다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에 대한 첫사랑을 우리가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영적 질병의 징후는요, 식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병이 심한 사람은 전과는 달리 음식에 대한 욕구를 느끼지 못합니다. 음식을 봐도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질 않아요. 그리고 음식이 나에게 그렇게 절대적으로 다가오지 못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6절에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주리고 목말라야 욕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리고 목마른 것이 과거가 되고 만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배불러서 먹고 싶지 않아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병들게 되면 나타나는 징후입니다. 전에는 하늘의 신령한 일과 성령의 은혜와 십자가의 보혈과 하나님의 광채를 사모하고 거룩한 예배와 의식을 갈망하며 마치 만찬 석상을 향해 발길을 재촉하는 굶주린 사람처럼 열망하며 행동했지만 이제는 딴 사람이 되어서 행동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가운데 무언가 잘못된 병이 들어오게 되면 그렇게 됩니다. 열왕기상 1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다윗이 이불을 자꾸 덮었어요. 그런데 따뜻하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가 노쇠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신체적으로 병들었기 때문에 자꾸 춥게 되는 겁니다. 따뜻한 옷, 때로는 우리가 거룩한 예배나 의식, 신령한 은혜를 여러 겹 겹쳐 입어도요, 사랑의 열정을 느끼지 못하고 차갑고 냉랭한 이유는 병에 걸려 첫사랑을 우리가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가운데 신령한 사랑이 줄어들게 됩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할수록 신령한 사랑은 점차 점차 줄어듭니다. 한때는 고귀한 하늘의 성품을 지닌 가나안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 천상의 언어를 우리가 말하고 있지만 사랑이 식으면 마치 마태복음 17장 27절에 나오는 입에 돈을 물고 있는 물고기처럼 변하게 됩니다. 참 기형적인 현상이에요. 물고기가 입에 돈을 물고 있는 이런 사람처럼 우리의 사랑이 퇴보하게 되고 기형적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세상적인 것 외에는 아무 것에도 관심이 없는 상태로 우리는 전락하고 맙니다. 이런 사람의 생각과 감정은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는 사탄처럼 온 세상으로만 자꾸자꾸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녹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는 금속의 광택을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면 금속을 부식시킵니다. 썩게 만들어서 나중에는 바스라지게 만드는 것이 녹의 특성입니다. 영혼이 세상을 사랑하면 받은 은혜가 환한 광채를 드러내지 못하고 점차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병이 들어오게 되면 예배와 기도에 소홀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배를 소홀히 하고 신앙의 의무를 형식적으로 수행합니다. 마지못해서 하게 되고 어쩔 수 없어서 하게 됩니다. 이 의무를 행하더라도 최선을 다하지 않고 대충대충 행하게 됩니다. 마치 바이올린의 현이 느슨해지면 좋은 소리를 낼 수 없듯이 신앙의 의무를 태만히 하면 기도를 해도 기도를 하지 않는 것이나 다를 바가 없게 됩니다. 그런 경우 그 기도가 하나님의 귀에 아름다운 화음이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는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기도를 안 들어주신다는 말이에요. 내 신앙은 굉장히 내가 헌신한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게 별것 아닌 것처럼 느끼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안에 사랑이 빠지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 무엇도 우리가 제대로 할 수 없게 됩니다. 신자가 사랑을 잃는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군인이 무기가 없고 또한 화가가 붓이 없고 음악가가 악기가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살아있는 육체는 온기를 지녀야 합니다.
따뜻함이 떠나면 이것은 살아있는 육체가 아니라 시체입니다. 죽은 거예요. 우리 신앙에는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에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불꽃이 계속해서 타올라야 합니다. 그럼으로 인하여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랑과 영혼의 관계는 마치 체온과 몸의 관계와 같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이 컴퓨터를 써보면 잘 이해가 될 거예요. 뭐냐면 처음에 컴퓨터를 아주 좋은 것을 샀어요. 그리고 가장 멋있는 것을 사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요, 더 좋은 프로그램, 더 좋은 내용들이 자꾸자꾸 업그레이드 되어 나옵니다. 조금 지나면요, 이 컴퓨터가 이 프로그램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쓰려고 해도요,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한 번 받았던 이 사이즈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더욱 크면 클수록요, 우리의 사랑의 반응도 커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것이 성령의 역사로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랑을 잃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날마다 날마다 성찰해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부터 사랑을 잃기 시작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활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사랑의 열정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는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기도와 묵상과 거룩한 예배에 우리가 힘써 참석해야 거기서 회복이 시작됩니다. 불이 꺼져갈 때는 연료를 충전해야 하듯이 예배와 복음의 약속을 사랑의 열정으로 불태우는 연료를 가지고 계속해서 공급해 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본문 1장 9절에 보면 내가 기도하노라 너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해서, 즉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기도하노라 너의 사랑을 점점 더 풍성하게 해라, 더욱더 사랑해라, 더욱더 뜨겁게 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하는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랑은요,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성장하지 않는 사랑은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어제의 사랑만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늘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또다시 사랑하고 오늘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또다시 일어날 때에 이 사랑이 스파크를 만들어내고 불꽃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이 존재하지 않는 액자 속의 나무 그림은 절대로 자라는 법이 없습니다. 이 열왕기상 18장 44절 이하에 보면 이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구름을 보게 되잖아요. 구름이 처음에는요 손바닥만 했는데 점차 풍성해지고 그것이 나중에는 마차가 빨리 지나가야 할 정도로 큰 비를 내리는 소낙비가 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바로 이런 겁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 같지만 나중에 점점 점점 커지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의 성장은 우리로 하여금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닮아가도록 만들어줍니다. 에스겔서 4장 47장 3절 4절 5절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사랑이 이 성전에서 물이 막 흘러나오는 것처럼 묘사를 합니다. 처음에는 이 물이 발목을 적시고 무릎을 적시고 허리를 적시고 어깨를 적시고 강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사랑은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했다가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특성이고 이 사랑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고 여기에 대하여 반응할 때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베드로의 사랑은 처음에는 활기가 없고 연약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부인하기까지 했지만 나중에는 용기 있게 그분을 전파합니다. 요한복음 21장 6절에 보게 되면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이것이요 사랑으로 다시 회복된 예수님과 바울과의 대화의 내용입니다. 그는 유혹과 바람과 마주하기 전에는 어리고 연약한 나무에 불과했지만 나중에 다 자란 백향목처럼 지옥의 권세, 어둠의 권세조차도 흔들 수 없는 강한 신자로 거듭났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의 성장은 그에 상응하는 축복을 우리들에게 줍니다. 우리의 사랑이 클수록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면류관의 광채가 더욱 찬란해집니다. 여러분이 받을 영광의 면류관이 더욱더 빛나게 되고 영광 중에서 그 빛이 더욱더 강하여지게 됩니다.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면류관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수록이요, 우리는요 그분의 사랑을 더욱 많이 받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 많이 하는 사람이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하시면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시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하여 그 얼굴을 향하십니다. 그리고 그 미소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은밀한 사랑의 고백을 받기를 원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시기를 우리가 바라신다면 하나님을 더욱더 열렬하게 강렬하게 사랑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기에 대하여서 반드시 더욱 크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열정적인 사랑이었냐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자신이 가졌던 금과 은과 보화조차도 배설물로 여겼다. 이게 사랑의 표현입니다. 얼마나 사랑했으면 빌립보서 3장 6절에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얼마나 사랑했으면 다 잃어도 좋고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도 좋으니 그리스도만이 내게 있으면 좋겠다 했던 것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요, 또한 동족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유대인을 위해서라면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저주를 받아도 좋다고 말할 정도로 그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합니다. 로마서 9장 3절에 보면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 더 많은 영광을 받으신다면 아무리 극심한 고난도 달게 받아들이겠다는 강렬한 신앙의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보시고 하나님 예수님은 어떻게 바울을 대해 주시는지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유한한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숭고한 사랑의 단계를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바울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신약을 보면 또 어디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참 바울 감옥에도 갔어요. 매도 참 많이 맞았어요. 폭풍 가운데 죽을 고비도 참 여러 번 넘겼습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에게 돌도 맞았습니다. 손가락질 당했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곤란함도 겪었고 가난도 체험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을 보시고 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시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그를 잠시요 하나님 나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을 품에 안으셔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사도 바울에게 보여주십니다. 성경의 단 하나의 사람이 이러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4절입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요, 외로움 중에, 고독 중에, 고난 중에, 고통 중에 잠깐 하나님 나라로 초청하셔요. 그리고요, 거기서 누릴 수 있는 위로와 자비를 보여주셔요. 그리고요, 세상에서 느끼지 못하는 따뜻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과 두 팔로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사랑의 언어로 우리 귀에 속삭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광채라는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이 땅에서 계속해서 승리하도록 우리를 격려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회복하게 되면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다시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가운데 실패자로 전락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실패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성장하지 않으면 거꾸로 쇠퇴하게 됩니다. 불은 활활 타오르지 않으면 꺼지는 이치와 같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날마다 더욱 풍성히 늘려나가야 될 때입니다. 우리 영적인 질병을 극복하고 때로는 질병의 징후를 초기에 완전히 제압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반응하게 되면 여러분이 꿈꾸는 위대한 축복이 우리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하늘에게서 우리에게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될 때부터요, 하나님한테 공급받아야 사는 존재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만족하려고 해도 만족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우리 미련한 존재들이요, 이 땅에서 모든 것으로 만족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가 어떤 결과가 오냐면 허무함과 좌절과 실패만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됩니다. 안 되고요, 허전함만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돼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요, 하나님께로 집중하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에 우리의 모든 것을 사모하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신령한 곳에, 우리 영적인 곳에 하늘의 영적인 보물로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 가운데, 우리 육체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요, 불꽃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달아나게 되고 우리의 대적자들이 도망가여서 오늘 후퇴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질병이 오늘 낫게 되고 신유의 역사가 일어나며 영적인 모든 것들이 치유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을 사랑했습니다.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에 대하여 조금만 더 열정으로 반응하고 조금만 더 생각하게 되면 여러분의 아픔을 하나님은 오늘 바꾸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사랑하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강이 되어 우리에게 흘러넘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지경을요, 축복의 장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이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기도합니다.